오늘 이준석 성상납 의혹 이거는 대선 후보자 검증입니다. 네. 이 얘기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이준석이 김성진 대표에게 성상납을 받고 얼굴 마담을 해준 덕에 김성진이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는데 도움을 줬다. 네. 이게 성상납 의혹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의혹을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첫째, 김성진 측에 진술이 있어. 음, 첫째 진술. 어. 성상납 했다고. 음. 둘째. 접대 장부 나왔잖아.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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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장부. 이름 나왔고 아, 성 접대 나왔잖아. 룸살롱. 아, 그리고 네. 룸살롱까지 가는 과정이 다죠문자 그렇죠. 엄청 나왔잖아. 그렇죠. 요게 그장이사라는 분을 좀 주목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이사 예, 문자를 보면 장이사라고 있죠? 네. 저분이 그 이준석의 성상납을 챙긴 것처럼 보이는 분입니다. 음, 네, 장모 이사. 이 장모 이사와 이준석이 나눈 통화가 이번에 이제 이명수 기자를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아 어, 인간적으로. 예, 네, 하다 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내가 받아야 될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웃음> 네? <웃음> 아, 아니, 아니, 그, 예? 아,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예, 그럼 제가 그때, 저도 그때, 이제, 저, 그 말씀 주셔서 저도 그거, 그, 그거, <laughs> 이사님이 그렇게 말해서 보여주신 것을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네. 아니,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한 거고, 다한 거지만, 음. 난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음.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내가 뭐 남을 살릴 생각이 있겠냐, 이거예요. 내 가족이 네. 다 뒤지게 생겼는데. 네. 예, 예. 그래서 내가 지금 간곡하게 어? 부탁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좀 한번 좀 사람 사람이 재산이라고 한 사람이잖아요. 어린 나이시지만 어, 예, 예, 근데 제가 그런 거대 진짜 여력이 없습니다. 제 지금 보면 하... 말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 <웃음> 와, <laughs> <laughs> 저 고해대서 여력 자체도 없고 지금. 내가 지금 뭐. 이거 뭐야 막말로 해서 의원님한테 지금 예. 협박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잖아요 아니, 잘 알죠 예? 막말로 해서 나쁜 맘먹같은 짓거리 <laughs> 하고 하면은 내가 예. 지금 전화도 안 해요 차라리 예. 어, 기다렸다 나중에 뭐 어, 어디다 팔아먹던지 정보 팔아먹던지 뭐 이렇게 예. 해가지고 <laughs> 예? 흠집이라도 낼수 있는 음. 그런 예? 네거티브하는 새끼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예. 나는 그런 일절 안 한단 말이에요 아, 여기 2019년. 성접대가 <목소� maturity> 2013년. 2013년. 네. 한참 이제 시간이 지난 거죠. 네. 근데 2019년에는 이준석이 장모 씨를 그냥 나몰라를한것 같아. 아. 그냥 나몰라를 해버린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부터 진짜 영화 같습니다. 진짜 영화 같아이 음. 어, 네. 처음 들으시나봐, 우리 허은하 대표님은. 어. 어, 굉장히 셨구나 네. 어. <laughs> 낯설죠? 저런 어? 목소리 들어본 적 아. 없으시죠? 너무 이상해요. <laughs> <거. 너무> 이상해. <laughs> 저, 저, <웃음> 진짜 수줍은... 이준석인가? 네. <laughs> 네. 저 수줍은 웃음 소리 직접 들어보신 아, 적 있어요? 호호호호. 저는 상상할 수 없는 목소리라서. 아, 아. 가세연에서 <laughs> 이게 이준석의 성접대 의혹을 폭로를 해버려요. 오. 갈등 격화될 때. 오, 네. 재밌어. 오. 근데 그 폭로한 날 이준석이 아까 그 나몰라 했던 장모 씨하고. 통화를 해가수 연이 폭로한 날, 날. 오 통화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2021년 12월 27일 우와. 이준석과 장모씨의 통화 녹취를 이번에 유튜브 정치유감이라는 곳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예. 와 그럼 쟤네가 말하는 것 중에 쟤네가 뒷받침하는 내용을 갖고 있는게 뭐뭐예요 뭐, 그러면 쟤네가 무슨 녹취 이런거 얘기하는건 어떤거예요 녹취는 다른 사람들이겠죠. 네? 다른 사람들이겠죠. 제녹취는 없어요. 장사님 그러면 제가 지금 어, 좀 어디 계세요 지금? 대전이죠. 대전에 사람을 하나 보내면 혹시 보, 만나볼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그 수사기로 <laughs> 뭐예요? 그럼? 예? 어떤 거 뭐라는 거예요? 수사기로? 수사기로 대전 지금 어쩌고 하는 거. 아 그거를 네. 옛날에 네. 김정진이 구속되면서 예. 카톡을 다 깠어요. 예예예 예. 예. 예 네, 카톡을 다 까고 김 에, 저하고 김철호랑 그 달려 들어갔었어요 그럼 아 모르시죠? 네 몰랐어요 에. 지금 에. 내가 그때 어려워서 우리 에. 대표님한테 가서 얘기했잖아요 어. 에, 에. 사실 기자들한테 전화 왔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이었어요 에, 사실. 에, 에. 그런데도 대표님은 그냥 모른 척 생각했잖아요 장사님 그럼 내일 제가 사람을 한명 대전 좀 보낼게요 예예예 <laughs> <에, 에, 에. 웃음> <와> <laughs> 그래서 사람 하나 아유. 보낸다 그랬잖아. 이죠, 석이 아, 어. 그게 이제 누구냐? 김철근 당시 장 대표 정무실장입니다. 정무실장. 그래서 실제로 대전에 내려갑니다. 장모, 장모 씨를 만나고 난그 대전에서 만났고 네. 다시 또 서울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김철근이. 음. 그러고 나서 김철근이 장모 씨에게 전화해서 다시 또 통화를 합니다. 네. 그 통화 내용 듣겠습니다. 사장님께서. 네. 그 정말 절제되게 얘기를 하신다면 네. 그 저술을 기자 정도 하나 붙여줄까요? 네, 그런 식으로만 내 얘기를 해야지 그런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줘야될거 아니요. 아니까 그러니까 언론에 네. 내가 모든 걸 밝힌다 하면서 네. 어? 네. 저 저쪽에 걸 완전히 죽여버리면 되잖아요. <laughs> 음. 이 통화 <laughs> 열흘 뒤에 음. 음. 김철근 실장은 7억 투자 각서를 씁니다. 각서 올려주십시오. 열흘 뒤에 열흘 뒤에 약속 증서. 아. 이동규 피부과에 2월 초순까지 7억 원을 투자 유치하겠습니다. 아. 김철근 네. 사인과 자기 연락처까지. 그렇습니다. 네. 네. 와이게 이렇게 그리고요 또 있어 이준석 변호사가 네. 장모씨하고 통화한 내용이 있어요. 음. 이번 이것도 공개가 됐는데. 나중에 조사를 네. 가시게 되면은 네. 그전에 저랑 상의하시고 그 최대한 유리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아니 저는 네. 딱이 말만 할 겁니다 변호사님 정확하게 네. 그뭐 네. 예측할 수 있는 거그 문답식으로 좀 예상 답안지 좀 주시려고 하는 건데 네. 그 예상 답안지를 얘기 하려면딱 이거예요 저는 네. 그냥 어, 유성 에 왔을 때네 아무래도 술 먹고 네. 그다음에 숙소 그냥 유성관광호텔 네 숙소에다 모셔다 드렸다. 네 좋습니다. 뭐 증거가 있어요. 아니면 뭐 같이 잔내가 있어요. 뭐 마담이 맞습니다. 있어요. 장부가 맞습니다. 있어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네 그건 제가 다 갖고 있어요. <웃음> <웃음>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laughs> 네. 증거 자료는 내가 지금 다 갖고 왔어요. 뭐 CCTV든 뭐든 <laughs> 이런 거다인 있는 거는 네. 네. 내가 나나 혼자 갖고 있는 거예요. 그가용를 보셨을 <laughs> 거 아니에요. 네 참고로. 증거 달라고 찾아온 사람들은 다 아무한테도 안 줬으니까 그렇게말 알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찾아온 사람들 뭐 국민의당에서도 찾아왔고 국민의힘에서도 찾아왔어요 윤석열 라인에서도 우와. 아 알겠습니다 별의별 뭐 네. 진짜 사람들이 아유 내가 움직일지 못할 정도로 전화가 왔으니까 이야 아, 아 완전 속았네, 제가. 아 그동안 완전 속았구나. 다시 계속 듣고 나서 제가 할 말이 많아질 것 같은데. 네, 근데 지금 이제 표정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허은하 대표님은 굉장히 충격에 빠졌어요. 왜냐, <laughs> 네. 허은하 대표님은 진짜 이준석이 성접 대 받지 않았다고 어. 믿었던 거야. 근데 국힘에서 이렇게 젊은 청년 어. 정치인을 탄압하는구나. 탄압하는구나. 청년인가. 나는 그러면 청년 정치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 이준석을 지킬 수밖에 없다. 그러면 내가 국회의원 직까지 던지겠다고 음. 하셨던 분이야. 음. 그러니까 <laughs> 너무나 배신감 느끼고 너무나 지금 충격이 빠진 거지. 어. 야, 대박이네, 손에 식은 땀. 이 식은 땀. 아. 그러니 얼마나 나쁜 정치인입니까? 와. 정치유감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녹취가 굉장히 많아요. 네. 제가 이제 추린 건데 마지막에 저 장모 이 사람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준석이 이건 이제 속어라 네. 네. 뭐 아무튼 뭐 속어 이 성매매 두번 시켜줬다. 이 아. 음. 음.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에 맞아. 네. 우리가 얘기했잖아. 7월 11일 그리고 8월, 그리고 8월 15일. 15일. 어. 13년도 이 봉지욱 기자가 얘기 다 했잖아. 그러니까요. 어.